찾았다. 서리여왕 쿠키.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곳 찾았어. 차가운 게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장소는 왜였나요?
전부 기억해.
처음으로 가야 하는 곳이 어디라고 했죠?
여기서 제일 가까운 곳. 서리여왕 쿠키가 있는 곳. 눈보라 치는 곳.
잘 기억하고 있네요. 착해라. 어서 가서 그 쿠키의 생명의 힘을 먹도록 하세요.
정말 맛있는 거 맞지? 배부른 거 맞지?
물론이죠. 지금까지 먹었던 어떤 것보다 맛있을 거예요.
<laughs> 석류맛 쿠키가 최고야. 그런데 다 먹으면 어떡해?
그땐 제가 또 맛있는 게 있는 장소를 알려줄게요.
정말? <laughs> 역시 석류맛 쿠키야.
자, 그럼 아직 배가 고플 텐데 맛있는 게 있는 곳으로 어서 움직여야죠.
응, 다녀올게.
생각보다 쓸만한 쿠키가 손에 들어왔네요. 어둠 마녀 쿠키님께 큰 힘이 되겠어요. 우무맛 쿠키의 힘이라면 분명 자연의 인도자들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겠죠. 어둠 마녀 쿠키님께 감히 대항할 생각조차 할 수 없도록 다신 일어나지 못하게. 생명의 힘을 빼앗긴 그 쿠키들의 표정이 궁금해지네요. 아주 볼만할 거예요. <laughs>
많이 먹었지만 아직 부족해. 계속 배가 고픈걸. 이건 그만 먹을래. 다른 게 먹고 싶어. 따뜻해서 기분 좋고 맛있는 거.
어? 뭐야? 순간 불쾌한 느낌이. 소름 끼쳐. 그때 일 때문인가?
서리여왕 쿠키님의 부탁을 받고 왔어요. 세계의 생명 에너지에 무언가 이변이 일어나고 있어요.
서리여왕 쿠키님의 얼음성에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있어요. 용의 협곡에도 혹시 비슷한 일이 있나요? 그치만 혹시 아주 작은 김이라도...
이게 다 그 눈송이 꼬맹이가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가서 그런 거야. 경고? 누구한테? 나한테? 말도 안 된다고. 협곡이 전보다 좀 미지근해진 것 같긴 한데. 아, 아니야. 아, 이것도 기분 탓이야, 기분 탓. 협곡엔 아무 문제도 없어. 평소랑 똑같다고. 보라고. 평소랑 똑같이.
도와주다지!
웬 땅강아지가 달려오고 있네?
먹어. 삼켜. 전부.
저건 또 뭐야? 괴물?
뭘 그렇게 태연하게 보고 있다지? 이러다 다 죽게 생긴 거 안 보이다지?
좋아, 좋아. 기분도 찜찜한 김에 잘 됐어. 화풀이나 해보자고. 하!
따뜻해. 맛있어. 전부 먹어. 배고파.
뭐야? 평소와 달라. 확실히 불꽃의 기운이 약해졌어. 그러든가 말든가. 저런 건 지금의 힘만으로도 충분하다고!